오늘은 인류의 엄청난 발전과 그에 반하는 위험성을 예술로 만나볼 수 있는 아주 뜻깊은 곳을 다녀왔습니다. 도착한 곳은 대한민국 석학들의 보고서, 서울대학교인데요. 지금처럼 열심히 살았어도 못 갔을 그곳을 이렇게라도 들어가 봤습니다. 정문을 지나 왼쪽을 보면 서울대학교 학생들도 잘 모르는 굉장히 멋진 미술관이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무기세라는 전시가 진행 중입니다. 무기세는 무기 생산과 전쟁, 군사적 활동이 환경을 비롯해 인류의 미래에 굉장히 위험하다는 것을 인식하고 또 경고하는 것에 그 의미가 있다고 하는데요. 무기 수출 비중이 높은 국가들을 생각해보면 세상을 파괴하고도 남을 무기에 합법적인 지위를 부여하고 예술 후원 등으로 정당성을 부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력과 아름다움이 일란성 쌍생아인 시대가 지금인 거죠. 무기는 지배자, 강자의 힘의 근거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예술의 힘은 무엇일까요? 무기를 들지 않을 수 있는 힘이라고 자크 엘룰이 말했다고 합니다. 무기의 힘과 상반되는 힘으로서의 예술. 어떻게 보면 우리는 그동안 알고 있었지만 조금 더 편하고 빠르고 강한 것들을 위해 잊고 살지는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전시를 감상하는 내내 들었습니다. 양복, 이불솜, 실, 넥타이 등을 이용해 대한민국이 수출 중인 자주포 케이 나인을 구현한 작품. 디테일을 굉장히 잘 살린 작품인데 기술적, 경제적으로 굉장히 자랑스러운 무기를 이렇게 구현해 놓으니 무언가 마음 한켠이 먹먹합니다. 이번에는 기관총입니다. 넥타이로 만든 탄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너무나 직설적으로 느껴지는데요. 전쟁과 무기로 인해 우리가 얻는 이득 또한 많지만 거기서 오는 아픔을 예술의 언어로 듣다 보니 굉장히 아프다는 느낌이 듭니다. 정육점 냉장고에 들어있는 넥타이와 옷으로 만든 다양한 무기들. 어떻게 만들었나 굉장히 신기하기도 하지만 이런 것들로 만들어질 만큼 무기에도 부드러움이 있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무기에 대해 잘 알아야 하는데요. 스케치에서 볼 수 있는 디테일이 얼마나 큰 노력과 분석이 이 작품들에 녹아 있는지 보여줍니다. 한 시대를 대표했던 엠 십육의 구부러짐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전쟁으로 인해 발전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 인류의 역사. 문명 종말 수준의 온난화 기준은 섭씨 이 도 상승이라고 합니다. 무수한 탄소의 발생과 무기로 인한 폭발이 지구의 온도를 올리고 있다는 사실, 인류는 인지하고 있을까요? 나와는 아무 상관없다는 듯 세계 곳곳에서는 끝없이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만약 그 전쟁의 화마가 우리가 살고 있는 곳에도 미친다면 우리는 과연 감당할 수 있을까요? 염원의 도구로서 성물과 무기 사이의 공통점을 탐구한 미사일을 든 성녀, 신을 믿으며 무기를 신봉하는 우리의 모습, 레일건과 레이저를 통해 종교적 상징과 군사기술의 아이러니한 결합, 그리고 그것이 보여주는 폭력과 전쟁의 부조리를 느낄 수 있는데요. 종교를 바라며 기계적 무기를 추앙하는 인간의 역설적인 모습이 작품들에서 보이는 듯합니다. 무기로 인해 파괴되는 도시의 모습을 쓰리디 프린터로 구현해냈는데요. 한국전쟁이 끝나고 남은 흔적들, 아직도 곳곳에서는 무수한 포탄과 불발탄들이 우리의 발 아래를 위협하고 있지는 않을까 두려운 마음도 드는데요. 파괴와 재생, 그 사이에 어딘가 지금의 인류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나 아이러니한 작품. 지구 곳곳에서 전쟁 중인 미군의 손에 종교적 상징 묵주가 들려있는데요. 미군과 언제나 전쟁 중인 중동 군인의 손에도 수부와 같은 물건이 들려있습니다. 이들은 과연 평화를 바라는 걸까요? 아니면 전쟁을 바라는 걸까요? 독일의 전차 레오파르트로부터 전력 질주로 도망치는 레지나 호세 갈린도의 작품은 무기산업의 통제 불가능성을 시각화했다고 합니다. 곳곳에서 느껴지는 무기의 공포. 이제는 인간과 인간의 싸움이 아닌 기계와 인간의 싸움으로까지 번져버린 전쟁. 사라져가는 인간성과 존엄성을 누가 어떻게 되찾아줄까요? 인류의 종말, 아포칼립스물에는 상상 속 좀비가 자주 등장합니다. 인간성을 잃은 인간이 정말 좀비처럼 일차원적 욕망과 폭력으로 얼룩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갑니다. 가시거리를 넘어 바다를 건너 보이지 않는 사람을 죽일 수 있는 미사일의 시대가 도래했는데요. 무기의 발전과 함께 인간성도 점차 얕아져 인간이 더 이상 인간으로 존재할 수 없는 그런 무서운 시대가 존재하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오늘은 서울대학교 미술관에서 진행 중인 전시 무기세에 다녀왔는데요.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쟁, 무기와 발전이 주는 긍정적인 효과뿐만 아니라 그 전쟁이 망치고 있는 인류의 인간성과 지구 환경의 파괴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숙연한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도 꼭 방문해 보셔서 많은 교훈을 느끼시길 바라며 오늘도 맥락 없는 문화다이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쓸모없고 유용한 잡학 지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All the time, like a star on the mic. Don't think that anybody in this town can bring it down, yeah. She calls me baby.